안녕하세요. 서울발달장애훈련센터 윤여진 선생님이에요. 이번 영상은 사무행정 영상일까요? 환경미화 영상일까요? 네, 두 가지 모두 다 정답입니다. 사무행정과 환경미화가 합쳐진 사무환경관리 직무에 대해서 김주현 선생님께서 설명해 주실 거고요. 사무환경 직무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손걸레 도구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볼 거예요. 그럼 영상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교사 김주현입니다. 오늘은 사무관리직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건데요. 사무관리직이라고 하면은 조금 생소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 발달장애인 여러분들이 주로 취업하는 업무 같은 경우는 네 시간짜리 업무이기 때문에 어, 앉아서 컴퓨터 하는 작업 업무보다는 사무실에서 사무직을 하시는 분들을 보조하는 역할로 많이 취업을 해요. 그래서 오늘 선생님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관리직 같은 경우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어, 사무환경을 관리하는 것과 사무보조기기를 활용한 보조 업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무실 환경 정리 같은 경우에는 어, 사무실에서 일하는 모든 직원들이 좀 더 업무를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보조하는 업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면은 비품을 관리한다든지 회의를 할 수 있도록 미리 준비를 한다든지 하는 업무들이고요. 빗자루나 또는 대걸레, 손걸레를 사용해서 환경을 깨끗이 정리하는 거예요. 이러한 업무는 단순히 보조 업무를 넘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손걸레 빨기를 먼저 해볼 건데요. 일단 준비하실 때에는 꼭 고무장갑을 끼셔야 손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손걸레를 물을 묻혀주셔야 되는데요. 충분히 물이 다 골고루 묻어 있는지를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물기를 제거하셔야 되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많이 가장 하는 실수가 이렇게 제대로 피지 않고 하는 경우예요. 이 경우에는 본인의 손도 너무 아프고 물이 완전히 제거되지 않아서 우리가 나중에 닦았을 때 얼룩이 생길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완전히 핀 상태에서 반으로 접고 다시 반으로 접은 다음에 양 귀퉁이를 이렇게 잡아서 비틀어서 물기를 완전히 제거해 주시는 것입니다. 자, 이제 준비한 걸레를 가지고 한번 닦아볼 건데요. 먼저 걸레를 잡을 때에는 이렇게 구겨진 상태가 아니라 살짝 펼치신 다음에 반으에서 다시 반으로 이렇게 접어 주셔야 돼요.
걸레를 잡을 때에는 우리가 이렇게 더러운 거 만지듯이 이렇게 잡으시기보다는 우리 손가락 몇 개죠? 그렇죠, 다섯 개. 다섯 개를 활짝 펼쳐가지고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닦을 때에는 중간에 닦았다가 끝에 닦았다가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안 닦인 부분도 있고 닦인 부분도 있잖아요. 그래서 모서리부터 한 곳에 생각을 하고 닦아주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렇게 닦다 보면은 이쪽 걸레 한 부분이 더러워진 경우가 있어요. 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뒤집어 가면서 닦아주시면은 우리가 여러 번 걸레를 빨러 왔다 갔다 할 필요가 없어요. 자, 우리가 위를 다 닦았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밑에를 닦아볼 건데요. 우리 친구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는 이렇게 서가지고 대충 이 정도 닦고 아, 다 닦았어요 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 이럴 때에는 우리가 충분히 좀 숙여가지고 밑에 부분까지 닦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선은 우리가 다른 곳을 보는 게 아니라 여기 혹시 더러운 게 있는지 아니면 내가 좀 더 닦아야 할 부분이 있는지 이런 얼룩이 있는지들을 꼭 살펴보면서 계속 닦아주시는 게 중요해요. 자, 이렇게 우리 사무기기를 한번 청소해 보았습니다. 자, 여기는 사무실인데요. 사무실에서 닦으실 때 또 주의점이 있어요. 한번 살펴볼게요. 자, 테이블에 보시게 되면은 물건들이 많이 있죠. 이 경우에는 어떻게 닦아야 될까요? 아, 정답입니다. 물건을 치워가면서 닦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닦아야 될 부분에 먼저 물건을 치우고 그 다음에 아까 어떻게 배웠죠? 맞아요. 모서리부터 손가락 완전히 펼쳐서 닦아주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다 닦고 나면은 원래 있던 물건 위치에 맞춰서 다시 놓아야 합니다. 그래야 이 사무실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물건들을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또 우리가 회사에 가게 되면은 이렇게 낱장으로 종이가 올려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 경우에는 닦고 바로 올리게 되면은 물기 때문에 종이가 젖어서 제대로 볼 수가 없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물기가 충분히 말랐는지 확인한 후에 올려두시면은 됩니다. 이제 닦는 것만큼 중요한 바로 걸레를 빠는 작업이 남아 있습니다. 어떻게 빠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먼저 우리 걸레를 빠실 때도 그냥 뭉쳐서 빠는 게 아니라 잘 핀 상태에서 물을 충분히 묻히시고 그 다음에 빨래비누나 또는 세제를 가지고 충분히 묻혀줍니다. 그 다음에 이쪽 면이랑 면이 맞닿는다는 느낌으로 비벼주시면 돼요. 이때 검정색 물이 안 나올 때까지 깨끗이 빠시고 또 뒤집어서 빨아주세요. 너무 더러운 경우에는 중간에 한 번 더 묻혀서 빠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물로 비눗물이 안 나올 때까지 충분히 헹궈 주셔야 돼요. 혹시나 중간에 뭐 더러운 게 있으면 그 부분은 집중적으로 깨끗이 빨아주셔야 합니다. 충분히 깨끗하다고 생각이 들면 우리 아까 걸레를 준비하는 작업과 똑같이 반으로 접고 양 모서리를 이렇게 잡은 다음에 물기를 완전히 제거해 주시면 끝납니다. 자, 이제 한번 널으러 한번 가볼까요? 자, 일단 빤 걸레를 한번 탁탁 털어서 물기를 한번 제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펼쳐서 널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대충 겹쳐서 하시거나 아니면 다른 걸레와 걸레를 이렇게 겹쳐두는 경우가 있어요. 이 경우에는 이 부분이 마를까요? 그렇죠. 잘 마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세균이 번식해서 냄새가 나거나 또는 이 부분만 축축해서 다음에 사용하는데 불쾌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펼쳐가지고 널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울발달장애훈련센터 윤여진 선생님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복사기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복사기는 하나의 문서를 여러 사람들과 함께 나눠보기 위해서 꼭 필요한 사무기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사무환경관리 직무로 취업하게 된다면 자주 사용하는 사무기기이기도 한데요. 복사기 사용법과 관리법에 대해서 김주현 선생님과 함께 공부하러 가볼까요?
복사기를 사용하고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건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복사를 하는 방법으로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주로 우리 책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낱장으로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스캔으로 복사하시는 방법을 하시면 되고요. 여러 장으로 복사하는 경우에는 여러 장 나눠서 계속 복사하기보다는 여러 장을 넣어서 복사하시면 훨씬 편하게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스캔으로 복사하는 방법 한번 알아볼게요. 먼저 함을 여실 건데요. 여기 주변에 잡는 친구들이 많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 기계 고장 날 수 있으니까 여기 손잡이 부분에 손으로 들어주시고 이제 복사해야 할 용지를 얹어주셔야 될 건데요. 이때 방향이 중요해요. 우리 밑에서 복사할 때는 여기 밑에가 카메라 같이 사진으로 찍힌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용 있는 부분이 아래로 가도록 얹어주시고요. 중앙에 얹는 게 아니라 이쪽 모서리 부분이 여기 빨간색 화살표에 위치하도록, 그리고 여기 윗면이랑 아랫면이 정확히 맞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뚜껑을 내려주시고 자신이 원하는 매수를 누르시고 그 다음에 시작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복사가 잘 됐죠? 이번에는 이렇게 여러 장이 두 장을 한번 복사해 볼 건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위쪽으로 복사하는 걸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우리 용지가 지금 사용하는 게 에이포 용지겠죠? 그럼 여기 에이포 세로에 맞춰주신 다음에 이때 용지는 우리 아까 글 쓴 부분은 위쪽으로 향하도록 이렇게 넣어주시고 나서 아까와 똑같이 매수를 누르시고 그 다음에 시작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두 장이랑 원본이랑. 그래서 우리가 꼭 갖다 드릴 때에는 원본 놓치지 마시고 위에 거랑 아래 거 맞춰서 복사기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는데요. 사용 방법보다는 우리가 이제 이렇게 관리하는 업무로 여러분들이 많이 취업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전 같은 경우에 복사하다 보면은 우리가 경고음이 뜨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 우리가 당황해서 뭐 선생님을 찾거나 이런 것보다는 여기 경고 내용을 보시고 거기에 맞춰서 하시면 되고요. 이때 용지 부족이라고 나오게 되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여기 밑에 보시면 용지함이 있어요. 크게 두 개가. 이때 아무 곳에다가 용지를 넣는 게 아니라 여기에 에이포라든지 에이쓰리라든지 용지 크기에 따라서 함을 열어주시는데요. 오늘은 에이포 용지를 한번 채워볼 거기 때문에 에이포 용지 용지함을 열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에이포 용지에 맞게 여기 파란색 부분이 잘 조절되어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봐야 돼요. 그리고 나서 새 용지를 가져와서 우리가 아까 맞춰놓은 곳에 맞춰서 용지를 가지런히 잘 정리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서울발달장애훈련센터 윤여진 선생님이에요. 이번 영상에서는 파쇄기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회사에서는 수많은 문서들이 만들어집니다. 그 많은 문서들을 그냥 쓰레기통에 버리는 것이 아니라 파쇄기라는 사무기기를 활용해서 버려야 한다는데요. 그렇다면 김주현 선생님과 함께 파쇄기 사용법과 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보러 가볼까요?
이제 파쇄기를 사용하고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우선 우리가 왜 파쇄를 할까요? 그렇죠. 회사에서는 전화번호나 생년월일 또는 계좌번호 등 아주 중요한 정보를 다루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경우에는 그냥 폐기하게 되면 다른 사람들이 이 정보를 도용해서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회사에서는 모든 정보가 들어있는 종이들을 무조건 파쇄해서 버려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콜센터나 이런 곳에서 우리 친구들이 되게 많이 파쇄 업무로 취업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어떻게 파쇄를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파쇄할 종이 같은 경우에는 파쇄 종이를 이만큼 잔뜩 넣기보다는 지금 보시는 정도로 한번 살짝 집을 정도, 요 정도로만 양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시작 버튼이 있어요. 한번 누르신 다음에 한 번 더 누르시면 옆에 동작 중이라는 곳에 파란색 불이 들어옵니다. 이때 종이를 사선으로 넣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끝나시고 나면 정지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시작 버튼 눌러주시고요. 한 번 더 시작 버튼 눌러주시면 동작 중으로 파란색 불이 들어오죠. 이때 이십 장 정도 종이를 밀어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보시면 혹시 스테이플러가 있는 경우에는 스테이플러 있는 종이 부분을 찢어내고 넣어주셔야 파쇄기가 고장나지 않을 수 있어요. 다 하셨으면 중지 버튼 눌러주세요. 아, 아주 잘하셨죠?
파쇄기 사용 방법은 충분히 아셨죠? 그러면 우리가 진짜 하게 되는 업무 중에 대다수는 사실 관리 업무예요. 그래서 파쇄기가 다 차게 되면은 파지 비움이라고 불빛이 들어와요. 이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자, 이렇게 파쇄기를 사용하다 보면은 이렇게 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위에 보시면 파지 비움이라는 곳에 불빛이 들어오는데 이때 파지를 비워주시면 됩니다. 먼저 파지함 뚜껑을 엽니다. 그리고 전원을 꼭 꺼주셔야 돼요. 그래야 파지함 안쪽을 청소하면서 손이 끼거나 하는 안전 문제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먼저 파쇄기 부분을 열어주시고요. 그리고 박스를 빼시고 비닐봉투로 한번 묶고 다시 한번 꽉 묶어주세요. 비닐봉투는 치우시고 이대로 그냥 넣기보다는 꼭 빼서, 자, 우리 지난번에 배웠던 비즈를 이때 활용하셔서 안쪽이랑 주변까지 꼭 청소를 합니다. 함에다가 끝까지 손을 깊숙이 넣은 다음에 끼워주시고 함을 넣고.